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선고일이 내일로 확정됐습니다. 배보윤 헌법재판소 공보관의 발표입니다.
대통령 탄핵 사건에 대한 결정 선고는 2017년 3월 10일 11시에 하기로 한다.
한편 박근혜가 파면에 대비해 서울 삼성동의 사저를 매각하고 경기도 모처에 새 사저로 옮길 방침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정미 헌법재판소 재판관 남편이 통합진보당원이라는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그런 루머 확산을 개탄하는 조선일보. 어제는 탄핵 기각 또는 탄핵 각하로 기울었다는 보수단체 광고를 여과 없이 실었지요. 또 다른 루머의 진원지는 바로 조선일보입니다. 최태민 부인 임선이가 박근혜의 모든 것을 관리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임선이는 최태민의 다섯 번째 부인이고 최순실의 엄마입니다. 최순실의 이복 오빠는 임선이가 최태민 사망에 관여했다는 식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확인 사실입니다. 사드 환경영향평가가 안 끝나도 한 달 내에 설치를 완료할 모양입니다. 누구를 위한 속도전인가? 아무도 대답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탄핵심판 선고일이 내일로 확정됐습니다. 헌법재판관 8명은 침묵을 지키며 결정 선고일에야 판단을 공개합니다. 헌법재판소법은 재판관들의 평의 내용을 비공개로 규정하고 있는데 박근혜 파면 여부가 갈리는 표결 시점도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이미 끝났을 수도 있다는 분석도 있는데요. 다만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 때는 선고를 1시간 앞두고 표결이 진행됐습니다. 따라서 이번 탄핵 심판 표결도 선고 직전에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중앙일보 보도였습니다. 헌법재판소가 탄핵 심판을 인용할 경우 대통령 박근혜는 서울 삼성동 사저를 매각하고 경기도 모처에 새 사저로 옮길 방침입니다. 삼성동 박근혜 사저 인근의 부동산 중개업소에 따르면 지난달 말 청와대 직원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사저와 주변 건물들의 매물 시세를 파악하고 갔습니다. 청와대는 탄핵 소추안이 인용될 경우 경호상의 이유로 박근혜가 삼성동 사저로 돌아가기는 어렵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모처에 새 사저를 마련하기로 방침을 세운 것입니다. 청와대는 박근혜가 새 사저로 옮기기 전까지 종교시설에 임시 거처를 마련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박근혜 탄핵 인용, 즉 파면에 대비하고 있다. 지난달 말부터 상당히 눈길을 끄네요. 동아일보 보도였습니다. 카카오톡 등 SNS를 통해서 헌법재판소에 관한 미확인 정보, 일명 찌라시가 퍼지고 있습니다. 탄핵 반대 진영에서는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의 남편이 통합진보당원이다, 이런 글이 돌았습니다. 이 글이 퍼지자 이정미 재판관을 빨갱이라고 비난하는 글들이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그러나 이정미 재판관의 남편은 숙명여대 경제학부 교수로 재직하고 있고 통합진보당과는 아무 관계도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조선일보가 이렇게 보도했네요. 이런 찌라시 대부분은 근거가 없다는 것이 헌법재판소 측 설명입니다. 헌법재판소가 탄핵 선고 날짜를 확정함에 따라 조기 대선 일정도 조만간 결정됩니다. 오는 10일 탄핵안이 인용되면 60일 이내에 선거를 치러야 한다는 법 조항에 따라 5월 9일까지는 선거를 치러야 합니다. 정치권에서는 3월 10일부터 60일을 꽉 채운 5월 9일을 대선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한편 선거일을 결정해서 공고하는 권한은 황교안에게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선거 투표율을 낮추기 위해 황교안이 선거일을 휴일이 몰려있는 5월 첫째 주로 결정하는 거 아니냐. 네, 이런 우려도 내놓고 있습니다. 중앙일보 보도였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결정이 국회 구성에 상당한 변화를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른정당 소속 의원 32명은 탄핵이 기각될 경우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겠다, 이렇게 결의했습니다. 바른정당이 이렇게 나서는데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 정의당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 야당 의원들도 사퇴를 결행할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우세합니다. 야사당과 야권 성향 무소속 의원들을 합치면 모두 203명인데요. 즉 의원들이 집단 사퇴할 경우 총선 재실시와 대규모 보궐선거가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 국민일보 보도였습니다. 박영수 특별검사팀의 수사를 이어받은 검찰 특별수사본부의 진용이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대통령 박근혜에 대한 수사는 검찰 특별수사본부 산하 서울중앙지검 형사 8부가 전담하는데요.
형사 8부는 이를 위해 수사팀 규모를 대폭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김수남 검찰총장 등 검찰 고위직들이 지난해 당시 우병우 민정수석과 수시로 통화한 사실이 있죠. 네, 과연 우병우 라인으로 물들인 검찰이 과연 공명정대한 수사를 할 수 있을까요? 명명백백하게 진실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김수남 검찰총장은 이번 수사로 검찰 위상을 재정립한다는 계획입니다.
한겨레 단독 보도입니다. 이병기 전 국가정보원장이 국정원이 보수단체에 돈을 댔다, 이런 진술을 했습니다. 지난 1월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이병기 전 국정원장을 소환 조사할 때 진술한 것인데요. 이병기 전 국정원장은 2014년 7월부터 8개월 동안 재직했습니다. 국가정보원법 제9조에 따르면 국정원장을 포함한 직원은 정치활동에 관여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국정원 관계자는 제기된 의혹만으로 답변하기 어렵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가족회사 정강은 사실상 휴면법인이었는데요. 박영수 특별검사팀의 수사 결과 정강은 우병우가 검찰을 떠난 직후 사업 목적에 컨설팅을 추가했습니다. 또한 특검에 따르면 2013년 정강에 자금이 급격히 유입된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이 시기는 우병우가 검찰을 떠나 변호사 활동을 하던 때와 맞물립니다. 특검은 우병우가 변호사 수임료 가운데 일부를 정강의 법인 계좌를 통해 받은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 단독 보도였습니다. 최태민의 의붓손자인 조용래 씨가 또 하나의 가족이란 책을 썼는데요. 이 책에는 박근혜가 최태민과 그의 부인 임선이, 최순실 등의 차례로 절대적으로 의존했다는 주장이 담겨 있습니다. 조용래 씨는 임선이가 박근혜의 모든 것을 관리했다. 박근혜와 최태민 집안 관계의 몸통은 임선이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또한 박근혜가 마시는 물 한 모금, 약 한 봉지까지도 최태민이 직접 챙겨줬다고 하는데요. 이런 관계는 2003년 임선이가 사망하면서 최순실로 주도권이 넘어갔습니다. 한겨레 단독 보도였습니다. 지난 6일 미국 본토에서 사드가 긴급 공수되기 시작했는데요. 군 고위 관계자는 환경영향평가와 관계없이 한 달 안에 한반도의 사드 전개가 모두 끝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개란 배치를 위해 무기체계를 현지로 수송하는 군사작전을 의미하는데요. 주한미군은 늦어도 다음 달 초까지 추가 장비와 200명의 운용병력까지 전부 가져와 사드 배치 준비를 마칠 계획입니다. 기술적으로만 보면 한 달 안에 사드 배치가 가능합니다. 중앙일보 보도였습니다.
이제 대입전쟁은 옛날 말입니다. 공부 전쟁터가 초등학교, 심지어 영유아 단계로까지 번져 있는데요. 결국 부모의 부와 자녀의 학업 성취 간 연결고리가 더욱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전국 6개뿐이던 자립형 사립고등학교는 이명박 정부 들어 전격 확대됐는데요. 이른바 일반고의 슬럼화로 귀결됐습니다. 실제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재학생 10명 가운데 7명은 소득 9분위에서 10분위거나 국가장학금을 아예 신청하지 않을 정도의 부유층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향신문 보도였습니다. 일선 판사들이 사법개혁을 위해 전국 법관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이러한 사법개혁 요구를 막기 위해 대법원이 일선 판사에게 설문조사 발표를 막으라고 지시하고 지시를 거부한 판사에게 보복 인사를 감행했습니다. 이에 대한 경향신문의 사설 일부 소개하겠습니다. 대법원 행위는 파렴치하기 그지없다. 이 같은 행위를 묵인하거나 조장한 이는 다름 아닌 양승태 대법원장이다. 대법원이 판사들을 이처럼 쉽게 여기는데 이들이 진행하는 재판이 사법부 수뇌부의 영향에서 벗어나 독립적으로 이루어질지 만무하다. 국가 권력의 한 축인 사법부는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다. 사법부에 대한 민주적 통제와 사법부의 민주적 운영은 그래서 더욱 중요하다.